이번 시간에는 우리 스테레오 타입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테레오 타입이라는 거는 UML에서 표현하는 기본 기능 빼고 기본 기능 이외에 추가적인 기능을 이제 표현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게 우리 스테레오 타입이요. 이 스테레오 타입이라는 거는 길러멧이라고 부르는 이 겹 화살 기호 있죠. 겹 화살 가로, 요 가로 사이에다가 요 가운데에다가 요 사이에다가 표현할 형태를 우리가 기술해 주면 됩니다. 그때 이제 주로 표현되는 그런 형태는 지금처럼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겹 화살 가로 있죠. 그 안에다가 이제 include라고 쓰거나 아니면 extend라고 쓰거나 아니면 인터페이스라고 쓰거나 exception이라고 쓰거나 constructor라고 쓰거나 이런 것들을 이제 쓸 수 있는데 include라는 거는 연결된 다른 UML 요소에 대해서 포함 관계가 있을 경우에 우리가 include를 쓰고요. extend는 이제 확장 관계에 있을 때 우리가 extend를 씁니다. 그리고 인터페이스는 말 그대로 인터페이스를 정의할 때 우리가 사용하는 거고요. exception은 이제 예외를 이제 정의할 때 우리가 사용하는 거고 constructor 얘는 이제 생성자 역할을 수행할 때 우리가 이제 사용하면 됩니다. 지금 여기 봤을 때 이제 표현되는 형태는 크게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기억할 수 있을 거예요. 그때 이제 스테레오 타입은 언제 사용한다? UML에서 표현하는 기본 기능 이외에 추가적인 그런 기능을 표현할 때 우리가 사용을 하는데 그때 겹 화살 가로 요 모양 사이에다가 우리가 표현할 형태를 기술을 해서 우리가 사용하면 되더라. 그거 이제 잘 기억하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.